주요 단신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한국기독청년협의회 등이 오는 이십오일과 이월 일일 기독청년통일아카데미를 엽니다. 이번 아카데미는 기독 청년들이 변화하는 한반도 정세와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배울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이 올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전망할 예정입니다. 기독교 가치관을 지닌 정치인을 발굴 지원하기 위한 기독교 유권자연맹이 출범합니다. 상임의장단엔 박위근, 김선규, 원팔연, 엄기호, 고시영, 유중헌 목사 등 전 현직 연합단체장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맹은 여야를 구분하지 않고 기독교적 가치관을 지닌 정치인을 세우는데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좋은교사운동이 교육부가 발표한 초등교과서의 검정체제 전환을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교육부가 구시대의 유물을 과감하게 버리고 미래사회와 혁신교육의 관점에서 교과서와 교육과정 정책을 새롭게 설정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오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까지를 그리스도인 일치 기도주간으로 정하고 오는 이십삼일 구세군 영천교회에서 일치기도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교회협은 그리스도인 일치주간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화해와 일치의 전령이 되란 부름을 되새기는 기간이라고 설명했습니다.